오늘 점심시간에 이용해 가지고 투망 운동하러 나갑니다. 어제는 날씨가 흐렸죠. 흐려가지고 물고기는 왔는데 육안적으로 잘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날씨가 화창하고요. 그리고 수온은 어제보다 바닷물 수온이 마이너스 1도 떨어졌고요. 대기 온도는 플러스 1도 상승했습니다. 거기에 구름까지 없는 화창한 햇빛 에너지가 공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어제보다 기대치가 좀 더 올라가게 됩니다. 오늘 한 빠르면은 2시부터 소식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가도 뭐 황어나 졸복이나 이런 거는 뭐 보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저께 저녁에 대전어 한 마리 잡았어요. 그래서 뭐 띄워줬습니다만은 대전어도 기대해 볼만 하겠습니다. 저녁에 한 7시 반쯤에 전어들이 오죠. 해가 질 무렵쯤에 전어들이 옵니다. 물론 낮에도 옵니다. 낮에도 오지만 그것들은 이제 새전어가 주로 오죠. 사이즈 좋은 것들은 저녁에 옵니다. 사람이 없을 때 옵니다. 오늘 그 합사 거듬을 관리하는, 그리고 합사 거듬과 관련해서 납줄을 관리하는 동영상을 올렸습니다. 어저께 코팅을 해 가지고요. 오늘 뭐 불이 나게 거듬 몇 군데, 한 서너 군데 도망하고 서로서로 붙어있는 망목을 떼어내고, 그리고 그 거듭만 되어 있는, 거듭만 합사로 되어 있는, 상부는 경심으로 되어 있는 숭어 투망을 들고 출전을 하러 갑니다.
이렇게 폭발적으로 숭어들이 올 때는 합사투망을 던지고요. 그리고 낱마리 형태로 올 때는 이제 간추리인데 시간이 절약되는 경심 투망을 사용합니다. 합사투망 같은 경우는 이제 물고기 숭어가 붙어버리죠. 자석처럼 딱 붙어버립니다. 그래서 투망을 들어 올려도 빠져나갈 수가 없죠. 지느러미하고 합사하고 탁 붙어버립니다. 그래서 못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합사투망을 튀고요. 그래 많이 올 때, 대규모로 올 때, 막 밀어붙일 때 합사투망을 치고, 또 이제 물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 땅 위에서 던질 때, 그때 또 이제 합사투망을 주로 선택을 합니다. 물 안에 들어가서는 합사투망을 잘 추스르기 힘들기 때문에 선택을 안 합니다. 경심이나 하이브리드 투망을 사용하죠. 하이브리드 투망이라 하면 경심과 합사가 혼합된 재질로 만들어진 투망을 하이브리드 투망이라고 합니다. 그것도 물이 깊을 때는 경심 투망을 씁니다. 물이 깊을 때는 잘 추스려야 되고 이러기 때문에, 그러니까 조건이 좋지 않을 때는 몸을 가누기 힘들고, 이런 물살이 세거나 조건이 좋지 않을 때는 이제 경심 투망을 씁니다. 그리고 때로는 막투망을 던져야 될 때가 있죠. 그래서 환경, 상황, 환경에 따라서, 투망 조건에 따라서 3cm짜리 숭어 투망도 서로 다르게 선택해서 숭어를 잡으러 나가게 됩니다. 벌써 서너 분이 와 계시네요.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이 와 계시네요. 아, 온다, 온다. 오늘 옵니다.
저 누구? 아, 못 잡습니다.
전어도 없나?
예. 자, 도착했습니다. 김상재 투망사죠. 자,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좀 이따 내리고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면 잡힙니다.
전어도 없단 말이지.
예, 전어도 어제 대전어 한번 잡았어요.
어제.
예.
저거도 없고, 어느도 없고, 아예 없고.
언어는 아예, 예, 아예 없어요.
하하, 씨.
가마우지 50마리가 저 상류에서 작년에 올라오는 언어들을 쪽쪽 완전히 싹쓸이 했어요. 그 알을 못 낳지. 그리고 한 마리도 없잖아요.
전어도 없단 말이지.
저는 세전어는 낮에도 많이 오고 밤에 해질 무렵에 대전어가 와요. 자, 저도 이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울진군 건남면 엑스포공원 왕피천 하루에 나왔습니다. 아, 저분은 뉴페이스인데요. 어디서 온지 모르겠네. 예, 같이 일행님 같고요.
이거 고기가? 이거 묵치가 이게?
뭐가 어떤 거요?
이거?
아, 고기하고 티. 시큼한 건 튑니다. 이제 저 고기면은 저기 움직이죠. 살아서 움직입니다. 자, 조준했습니다. 조준하고 지금 빤빤하죠. 빤빤하다 하면 물이 너무 맑아가지고 사람하고 숭어하고 눈치 싸움 하는 걸 빤빤하다 합니다. 서로 빤히 본다 해서 빤빤하다, 빤빤한 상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빤빤하기 때문에 자세를 낮추고 엄태를 하죠. 엄태를 하고 그래서 던지게 됩니다.
잡았는지 모르겠습니다. 바람은 남쪽에서 불고 있고요. 아, 조건은 좋습니다. 물도 잘 내려가고 이 정도면 충분히 되죠. 잘 내려가고 잡았는지 모르겠습니다. 못 잡은 것 같기도 하고 잡은 것 같기도 하고 못 잡았네. 숭어였겠죠. 숭어였겠고. 자, 저도 한번 출전하겠습니다. 아, 뭐 철수하겠습니다. 한 두 번 던지고 철수합니다. 뭐 한 마리도 못 잡고 숭어가 들어왔고요. 학꽁치가 보였고 동갈치가 보였고 황어, 졸복 등이 보였습니다. 자, 철수합니다. 점심시간이 다 되기 때문에 철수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저녁에 좀 기대해 봅니다. 오후 한 3시부터 기대해 봅니다. 저는 뭐 일 마치고 올 거예요.